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오세아니아 라는 일, 이인용 게임입니다. 어, 오세아니아라고 하는 미지의 영역을 탐험하는 게임인데요. 일종의 퍼즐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이 인도 가능하고 어, 일 인 풀로도 가능합니다. 자, 이게 음, 판이고요. 여긴 탐험할 수 있는 루트가 여기 세 군데 있습니다. 이렇게 세 군데에서 동그라미 되어 있는 부분에서 원하는 곳에서 출발하면 되고요. 타일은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 타일, 비어 있는 타일이 있고요. 어, 요거 구름이 그려져 있는 것은 예비 타일입니다. 예비 타일을 여섯 개 깔고 시작해요. 이 예비 타일은 어, 사방이 막혀, 막힐 경우에, 비어있는 공간이 생길 경우에 이 빈 타일을 빈 타일 공간에다가 놓는 용도로 씁니다. 여섯 개를 깔아둡니다. 여섯 개를 깔아두고요. 자, 남은 것은 좀 비워두시고요. 음. 자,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요. 어, 플레이어들은 어, 이런 정찰자라고 하는데 일종의 영향력을 표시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일부터 삼까지 있습니다. 이렇게 여덟 개 있습니다. 이걸 갖고 시작하시면 되겠어요. 그러면 자신의 턴에 어디에서 출발할지 정하고요. 그 다음에 그 부분에다가 자, 타일 하나 뽑아서 놓습니다. 자, 이렇게 어, 선이 표시된 부분으로 쭉 이어서 놓을 수 있고요. 당연히 섬하고 바다 부분 연결되어야겠죠. 그 다음에 내려놓고요. 내려놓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섬 부분에다가는 제 정찰자 요 토큰을 어, 놔도 되고요. 굳이 지금 놓지 않아도 됩니다. 이게 많아야 다른 사람, 그 한 섬에서 다른 사람에 비해서 이게 많아야 점수를 얻을 수 있고요. 점수는 타일 개수가 그 섬을 이루는데 어, 든 타일 개수가 점수가 됩니다. 뭐 곱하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플레이어도 뭐 여기 점선 부분에서 이어서 놔도 되고요. 아니면은 다른 부분에서 출발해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자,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하시고 해당되는 섬이 두 군데 있을 경우에 둘 중에 한 군데에다가 이렇게 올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하시면 돼요. 너무 간단하죠? 자, 하나 펼치고, 자, 이렇게 점선 부분이 이어져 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. 이렇게 놓습니다. 자, 이렇게 놓고요. 그 다음에 정찰자를 이렇게 올려놓고요. 아무래도 큰 섬이 될 곳에다가 올려놓으시면 되겠죠. 뭐 이쪽에다가 놓으셔도 되고요. 위쪽에는 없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배치가 다 돼야 되는데, 만약에 딱 했는데 놓을 수가 없는 타일도 있을 거예요. 가려고 했는데 놓을 수가 없다. 돌려도. 그럴 경우에는 얘는 자기 앞에다가 놓습니다. 얘는 끝날 때까지 갖고 있으면 마이너스 이 점이에요. 승점 마이너스 이 점이 되는 거고요. 중간에 여기서 뽑아오지 않고 내 정찰자 하나를 버리고 여기에 있는 걸 배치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점수를 좀 마이너스 점수를 좀 없앨 수 있는 용도가 됩니다. 얘가. 자, 그러니까는 내 턴에 하나 뽑거나 아니면 뽑는 대신에 내 앞에 있는 요 아까 뽑아 놓지 못한 요것을 음, 배치할 수 있다. 대신 정찰자 하나는 버려야 된다. 뭐 이런 식으로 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다 올려 놓아서 여기에 있는 타일이 없어지거나 아니면은 여기가 배치가 다 되면은 끝내시면 되겠어요. 자, 자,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기 섬마다 각 섬마다 누가 우위를 점했는지를 해서 점수를 매기면 되겠고요. 만약에 그 여기 정찰자의 수가 똑같다 라고 할 경우에는 점수를 못 얻습니다. 점수를 못 얻고요. 한쪽이라도 좀 우세한 쪽에 그 섬을 이루고 있는 타일의 개수예요. 섬을 이루고 있는 타일의 개수를 전부 다 따져서 하면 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되겠죠. 이렇게 많이 올려놨다. 섬이 완성됐어요. 그러면 여기만 사람이 있었다. 그러면은 여기 한 이 점 얻겠죠. 섬 여기 작은 섬 이 점 이렇게 얻을 거예요. 이런 거는 큰 섬을 만들면 되겠죠. 큰 섬을 만들어서 점점 점점 크게 이렇게 완성해 가면 되겠습니다. 이런 게 이렇게 되면은 여기 섬 계속 이어져 있죠. 아직 완성이 안 됐어요. 그리고 이게 완성이 안 된 섬은 점, 당연히 점수를 얻지 못하겠죠. 네, 완성이 되지 않은 섬은 당연히 점수를 얻지 못한다. 약간 카르카손 하는 뭐 느낌도 들고 좀 그, 좀 다르긴 한데, 자, 이런 경우에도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짜리 큰 타일이 됐죠. 네, 이렇게 해서 뭐 올려놓을 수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. 자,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건 이 인용 플레이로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자, 일 인용 플레이도 가능한데요. 일 인용 플레이는 요거는 안 써요. 정찰자는 안 쓰고요. 자, 이 타일을 펼쳐서 올려놓거나 올려놓지 못하면 버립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요. 올려놓거나 올려놓지 못하면 버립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타일을 최대한 다 씁니다. 다 할 때까지 하나씩 해서 다 올려놓아요.
그래서 어, 섬이 완성이 됐으면 두 개의 섬으로, 두 개의 tile로 섬이 완성됐으면은 이 곱하기 이 하시면 되겠습니다. 만약에 네 개의 tile로 섬이 완성됐다 그러면 사 곱하기 사 이렇게 점수를 매기면 되고요. 요 비어있는 칸 하나당 마이너스 이십 점 이렇게 해서 점수를 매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전부 다 올려 놓을 수 있으니까 올려놓고요. 완성을 못하면 올려놓을 수가 없으면 버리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tile을 전부 다 사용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완성된 tile 두 개로 완성했으면 이 곱하기 이, 세 개로 완성했으면 삼 곱하기 삼 이런 식으로 점수 계산하시고 빈 칸은 마이너스 이십 한다. 이렇게 해서 총점을 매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간단한 약간 퍼즐류의 게임이죠. 약간 카르카손도 생각나고 뭐 닮은 꼴인 뭐 미로 또는 철길 연결하듯이 이렇게 여러 가지 떠오르는 게임들이 많이 있는데요. 이렇게 일 인용 혹은 이 인용을 즐길 수 있는 오세아니아 라고 하는 간단한 게임 소개해드렸습니다. 어, 심심할 때 한번 해보면 일 인용 몇 점이나 가능할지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세아니아 규칙 설명이었습니다. 모두 즐거운 boardgame 하세요. 감사합니다.